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바로 카트라이더랑 한국타이어가 이제 콜라보, 예, 신규 카트 이제 벤투스 에보, 예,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 이렇게 이제 첫 접속 시, 예, 하루치를 줍니다. 예, 일, 일일짜리를 주기 때문에, 예, 그냥 접속을 하셔가지고, 예, 그냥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벤투스 에보 일단 일 번 등급의 카트바디고, 뭐 기본적으로 레어 파츠가 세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놀라운 건 부스터 충전량이 무려 칠백. 어, 나머지 수치들도 보시면 굉장히 높아요. 자, 외관 한번 보시면 <laughs> 어, 이거는 그냥 한국 타이어? 그냥 타이어 자체가 달린다고 보시면 되고, 어, 그냥 보기는 굉장히 잘 만든 것처럼 보입니다. 요거 성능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감속. 어, 배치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네요? 오, 이거 순간 부스터 소리 특이한데? 감속은 거의 백이십 중반대? 네, 감속은 거의 백이십 초중반? 어, 그다지 좋지가 않아요. 자, 안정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정성 좋습니다. 어, 근데 부스터 소리가 이게 왜 이렇게 특이하지? 뭔가 이상한, <laughs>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일단 뭐 다른 X엔진하고 이제 부스터 이펙트가 좀 많이 다르네요. 음, 보시다시피 지금 부스터 이펙트 뒤쪽에 이게 X엔진인지 아닌지도 잘 구별이 안 가네, 부스터 색깔이. 자, 접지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약간 불안해요. 어, 차체가 약간 막 뒤뚱뒤뚱거리면서, 음, 바로 잡아주지는 못하네요, 잘. 아, 별로 안 좋네, 이게.
아, 차가 이게 여러분들 보기보다 되게 가볍네요. 어, 되게 가벼워 이게. 어, 여기서는 좋네요. 근데 차가 되게 가벼워. 어, 근데 지금 넥슨이 그래도 계속 어, 기존 넥슨 엔진과는 다르게 어, 좀 변화 같은 걸 좀 주는 것 같아요. 자, 최고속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사까지 어, 굉장히 빨리 올라가요. 어, 최고속도 괜찮습니다. 자, 빌리지 고가의 질주 간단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반에 일반 등급이라서 어, 스타트가 약간 느리죠? 아, 근데 이게 부스트 소리가 약간 어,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좀 소음인 것, 어, 소음 쪽에 속하는 것 같은데? 어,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니에요. 아니, 이게 뭔가 무게중심 같은 게 약간 앞쪽에 쏠려 있는 것 같아요. 어, 차가 가볍기도 한데 너무 앞쪽에 쏠려 있어가지고, 아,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냥 뭔가 좀 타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예, 뭐 타기 쉬운 카트는 아니에요. 음, 봐봐요. 여기서도 계속 앞쪽으로, 어, 무게가 앞쪽으로 좀 쏠리는 느낌? 그냥 보기만 하셔도 어, 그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좀 어려운 트랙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튜브 같은 건 쉽게 되는데? 아, 여러분들 이거 사륜이, 사륜 카트가 아니고 이거 그거네. 느낌이 딱 그겁니다. 바이크. 아, 그렇네. 바이크 같은 느낌이네. 이게 분명히 근데 바이크 느낌이긴 한데 바이크보다도 뭔가 타기가 훨씬 힘들어요. 이거는 바퀴가 한 개라서 그러면 이 륜 카트가 아니고 일 륜인가? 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벤투스 에보 한번 타봤는데, 예, 카트바디 성능 자체는 솔직히 어, 별로 안 좋습니다. 예, 예, 솔직하게 말씀드리는데 한, 이게 별로 안 좋고, 어, 한국타이어 어, 홍보는 정말 제대로 해주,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접속하시면 일 일짜리를 공짜로 주기 때문에, 예, 다들 한 번씩 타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